나에겐 꿈이 있어. 늘 꿈꾸고 있는 목표가 있지. 조금씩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. 꿈은 꾸는 게 아니라 갖는 거라고 했어. 난 그 말을 믿고 있고 실제 많은 꿈을 현실로 만들었지. 더 큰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내 가치가 그만큼 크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야. 너무 큰 꿈을 가진 거 아니냐고 누군가 비웃어도 상관없어. 난 내가 어떻게든 결국 그 꿈을 이루게 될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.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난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갈 거야. 요즘 계속 좋은 예감이 들어. 나는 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떠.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내 삶을 바칠 거야. 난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잘 될 것을 알아. 그래, 정말 확실히 알고 있어. 내가 결국 그렇게 만들 거니까. 난 결국 해내고 마는 그런 사람이거든. 난 끝장을 보는 것을 좋아해. 내가 하는 모든 경험이 날 성장시켜주더라고. 성취감이 곧 행복이야. 행복은 곧 성공을 말하지. 그러니까 결국 내 인생은 성공적일 수밖에 없단 뜻이야. 나는 이미 알고 있어. 모든 우주가, 모든 자연이 내가 설 자리를 마련해주고 있다는 것을. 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거야. 곧 그렇게 될 거야. 순간순간이 나에겐 가치가 있어. 내가 그렇게 만들고 있거든. 그래, 바로 이거야. 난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야. 점점 더 성장하고 있지. 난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어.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해도 상관없어. 어차피 난 내 목표 지점에 도달할 거거든. 난 충분히 그럴 사람이야. 난 지금 내 의지대로 인생을 바꾸고 있거든. 난 믿어. 모든 것이 내 의지대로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. 내 생각이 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알아. 내가 생각할 수 없는 것은 현실이 될 수 없지.
그래서 나는 매일 내 미래를 머릿속으로 그려봐. 그림을 그릴수록 목표는 더 명확해지거든. 내가 꿈꾸는 미래는 곧 현실이 될 거야. 내가 바로 나의 희망이야. 나는 나를 위해 움직여. 나는 내 아름다운 인생을 위해 최선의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지. 참 살맛나는 세상이야. 행복은 어디에나 숨어 있어. 난 그걸 아주 잘 찾아. 나 자체가 곧 행복이거든. 난 행운아니까. 난 어차피 될 거고, 당연히 그래야 하고, 그렇게 만들고야 말 사람이란 걸 알고 있으니까. 이대로 쭉 나아갈 거야. 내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갈 거야. 난 결국 해내게 될 거야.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. 그게 내 운명이니까. 요즘 계속 좋은 예감이 들어. 나는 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떠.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내 삶을 바칠 거야. 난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잘 될 것을 알아. 나는 내 아름다운 인생을 위해 최선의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지. 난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잘 될 것을 알아. 그래, 정말 확실히 알고 있어. 내가 결국 그렇게 만들 거니까. 난 결국 해내게 될 거야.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. 그게 내 운명이니까. 그게 내 운명인 거야. 성공은 내 운명이야.